자기 와이프랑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감정 상태예요.
가정의 화합이 좀 될 것 같다.
네, 금전운도 괜찮고요. 자식운도 괜찮습니다. 일하면서 놀아야 되고 놀면서 일해야 되는 분들이에요. 네, 한 가지만 하고 싶은 분이 별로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연화신당입니다.
네, 먼저 2025년 을사년에 우리 62세가 되신 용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일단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또 신점과 또 영점으로만 점사를 보시는 우리 애동선생님이라고 들었습니다.
네.
맞으실까요?
네, 맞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되게 특별한 부분이 선생님 지금 대학교 또 다니고 계시다고, 또 이화대학교도 다니신다고 들었어요.
네. 네, 맞습니다. 네.
그럼 두 가지 일을 같이 경험을 하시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우리 선생님께서 봤을 때 올 한해 우리 62세 용띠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우선 이분들 선생님 좀 어떠한 분들이 좀 많이 계신지 먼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성격으로 먼저 말한다면요. 이분들은 이기적인 면이 좀 많아요. 내가 나다 하면서 이런 면이 좀 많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께서는 노는 것도 좋아합니다. 그런데 지금 이분들께서는 체력이 이전 젊은 시절의 체력이 아니라 그래서 지금 스스로도 조절하는 거예요. 노는 데에 대해서요. 그 양과 강도를요.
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장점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는 거예요?
훌륭해요. 정당해요. 좀 고지식하긴 해요, 또. 네.
그럼 어떻게 보면은 좀 정의로우신 분들이 좀 많고, 좀 사람을 돕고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고.
네, 맞습니다. 네, 그쵸. 그리고 이분들께서 잘 알지 못하는 분들은요, 그냥, 성격이 너무한데 까칠롭다, 아니면 너무, 부담스럽다, 이렇게 하는데요. 진짜 이분들을 잘 아시는 분들은요, 그냥, 정당하네 하고 진짜 많이 인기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.
오케이. 그러면서 이분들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금 이 나이까지 누구나 한 번씩 고비는 있잖아요.
네. 네.
어느 시기에 어떠한 이유로 눈물을 많이 흘렸을까요?
어떤 분들은요, 한번 크게 아팠어요. 그때부터 자기만의 사고방식도 가치관도 따라서 변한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어떤 분들께서는 사업이 중년부터 점점 잘 되는 느낌이 듭니다. 네. 네. 그런데 똑같은 점은요, 보통 다 그 시점에서 가치관이랑 자기만의 사고 방식이 다 변한 거예요.
중년부터는.
자기 스스로만 알 수 있는 경험이에요, 그거는요. 네.
어떤 건지 알겠네요.
네.
그러면 선생님, 이분들 올 한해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.
올해는 건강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소화계통에 대해서요. 그리고 관절에 대해서요. 특히 무릎 쪽이요.
아, 무릎 쪽으로.
네.
그러면 선생님이 또 바라봤을 때 이분들 을사년에 좀 그런 것 부분을 조심을 좀 한다면은 기대해봐도 또 좋은 부분들은 좀 어떤 게 있는지.
네. 기대해봐도 되는 거는 자기 와이프랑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감정 상태예요.
그러니까 가정의 화합이 좀 될 것 같다.
네, 그리고요. 또 갑자기 든 느낌이 심장적으로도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.
아, 건강 쪽으로는 당연히 좀 유념을 좀 해야겠네요.
네네네.
아, 그리고 이분들 중에서 아직까지 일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.
네.
일적인 부분에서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.
괜찮아요. 이분들께서는 보통 일뿐만 아니라 일하면서 놀아야 되고 놀면서 일해야 되는 분들이에요. 네, 한 가지만 하고 싶은 분이 별로 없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같이 경험을 해서 해야 되는 분들이다.
네, 맞습니다.
일을 손에서 못 놓으시는 분들.
네, 맞습니다.
아, 되게 열심히 또 살아오신 분들이네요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이분들 선생님 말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세요?
괜찮아요. 금전운도 괜찮고요. 그리고 자식운도 괜찮습니다. 그 대신 건강에 대해서는 좀 많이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케이. 마지막으로 선생님 그럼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계속 자기만의 그런 쿨하게 살아온 스타일로 계속 견지하시고 남은 시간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.